칡은 콩과에 속한 목본성 낙엽 덩굴식물이다. 한자로 칡 갈은 줄기는 갈근, 꽃은 갈화라고 부른다. 칡은 전국 산야 양지의 장소를 가리지 않고 무성하게 덩굴손이 힘차게 뻗어나간다. 칡은 초목을 왼쪽으로 휘감아서 오르거나 지면으로 줄기를 뻗는다. 잎겨드랑이에서 나온 긴 꽃자루에 붉은빛과 자줏빛이 감도는 다발형상의 총상화서로 핀다. 꽃받침은 다섯 개로 갈라진다. 꽃잎의 황금빛은 암수술로 착각하기 쉬운데 두 꽃잎 속에 포개져 있는 수술과 암술은 꽃잎을 열어야 관찰된다. 나비 형상의 홍자색 꽃잎의 가운데 열 개의 수술 위에 한 개의 흰색 암술이 길쭉하게 솟았다. 칡꽃은 은은한 향기에 곤충들이 날아들며 칡꽃을 먹어보니 단맛이 나는데 혀끝이 아리하다. 칡은 줄기를 벗겨서 싸리로 만든 바구니 등을 제작하거나 밧줄을 만들었다. 옛날에 의류가 발전하지 않았을 때 갈포를 만들기도 하였다. 칡잎과 줄기는 베다가 가축의 사료로 사용했다. 칡뿌리는 전분을 함유하여 고대로부터 구황식물로 식용했는데 지금은 칡냉면을 별미로 먹는다. 칡뿌리에서 즙을 내어서 건강식품으로 즐겨 마신다. 칡은 한방에서 해열과 설사 등의 효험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칡은 사랑의 한숨을 지닌 꽃말을 지닌다. 산야의 칡덩굴이 무성하게 뻗어가니 자줏빛 칡꽃마다 곤충들이 날아들어 칡뿌리 한 소쿠리에 굶주림을 면했네.